안녕하세요. 법선생티비 허윤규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상속소송의 종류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흔히 이제 상속소송하면은 크게 이제 구별하지 않고 이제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저희는 보통 이제 상속소송하면 상속재산 분할 심판과 유류분 반환 청구가 이제 거의 대부분이고요. 뭐 일부 상속회복 청구 소송이 제기되기도 하는데 그렇게 크게 어, 비율을 차지하는 소송은 아닙니다. 오늘 이게 세 가지 소송에 대해서 좀 보겠는데요. 어, 일단 상속 분쟁의 원인을 보면 뭐 가장 큰 원인은 상속재산을 어떻게 하면 공평하게 분배하느냐에 대한 당사자 간의 협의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소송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어, 그렇다면은 이제 남은 상속재산만 그 상속 분쟁의 원인이 되느냐? 그건 아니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사망하신 경우에, 망인이 사망하신 경우에 사망일, 사망 개시일을 기준으로 보유하고 계신 재산을 뭐 n분의 일로 나누면 되느냐? 자, 당연히 그렇지 않죠. 생전에 있었던 여러 가지 증여가 가장 큰 원인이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 민법에서는 크게 이제 그 증여나 유증까지 포함해서 특별수익이라고 얘기하고, 그러한 특별수익을 고려해서 남은 재산을 공평하게 분배를 해라. 즉 증여는 상속분을 먼저 준 거라고 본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남은 재산에서 적게 가져가라. 뭐 이런 개념을 통해서 어, 그 상속분이 조정이 되게 되고, 또 반대로 어, 생전에 그 피상속인에 대한 어떤 부양적 기여나 또는 금전적 기여를 한 기여상속인이 있는 경우에는 그 기여분을 인정받아서 남은 상속재산에서 일부 재산을 먼저 분할받고 나머지를 분할하도록 하는 제도가 기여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특별수익과 기여분을 고려해서 남은 재산을 공평하게 어, 분배하는 절차가 상속재산 분할이고, 어, 그에 대한 재판이 상속재산 분할 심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유류분은, 유류분은 그 남은 재산을 어, 그 받아갔다 하더라도 어, 그 전에 어, 그 특별수익, 증여가 상당히 많은 재산이 특정 상속인에게 갔을 때 결과적으로 전체적으로 내가 받은 상속분이 너무 적어서 어, 특정 상속인의 어떤 최소한의 상속분이 보장되지 못할 때 그 상속인이 그 증여, 그 수증자나 수의자에게 어, 일정 유류분액을 반환 청구할 수 있는 그런 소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속회복 청구 소송은 이러한 소송과 달리 어, 상속인이 아닌 사람이 마치 상속인인 것처럼 해서 어떤 망인의 상속재산을 침탈해 간 경우에 그거에 대한 이제 반환 청구를 하는 조금 결이 다른 상속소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 소송을 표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 상속재산 분할 심판, 유류분 반환 소송, 상속회복 청구 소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분쟁 원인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어떤 특별수익, 뭐 증여나 어, 또 이런 경우에 또 그리고 기여분이 있는 경우에 그거에 따라서 어떤 남은 재산의 어, 그 분할 비율을 조정해야 된다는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발생하는 것이 이제 상속재산 분할 심판이고, 유류분 반환 소송은 남은 재산이 아니라 먼저 받아간 재산 내지는 유증재산에 대해서 내 유류분이 어, 침해당했을 때 반환을 청구하는 소송이기 때문에 어, 좀 다른 개념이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그 소송 대상을 보시면 상속재산 분할 심판은 남은 상속재산의 분배를 얘기하는 것이라면, 유류분 반환 소송은 특정 상속인에게 먼저 이루어진 생전 증여 또는 유증이 있다면 유증재산 자체의 반환을 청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소송 대상 자체가 이제 많이 틀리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속회복 청구 소송은 상속권 침해가 일어난 경우죠. 이 앞에 두 가지 소송은 그 상속재산에 대해서 공동상속인들끼리 어떻게 배분할 건지, 그리고 먼저 받아간 거를 얼마를 반환받을 건지에 대한 소송이라면, 이 상속회복 청구 소송은 어, 상속인이 아닌 사람이 상속재산에 그, 저, 부동산을 뭐 가져가거나 아니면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상속 개시 전에 어, 그 예금을 부당하게 인출하거나 어, 이런 경우에 제기할 수 있는 소송인 것이고, 어, 그 이 앞에 소송과는 좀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송 대상은 참칭 상속인이 가져간 재산의 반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상속재산 분할 심판은 그 관할이 가정법원이고 그 당사자는 모든 상속인이 참여해야지 한 명이라도 참여하지 않게 된다면 이 소송이 성립이 될 수 없습니다. 그와 그에 반해서 유류분 반환 소송이나 상속회복 청구 소송은 민사법원 관할이고 뭐 반드시 모든 상속인이 참여할 필요 없고, 내가 청구하고 싶은 사람, 내, 어, 청구하고 싶은 사람이 일부가 일부에 대해서 청구해도 어, 문제가 없이 소송이 성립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이한 점은 유류분 반환 소송과 상속회복 청구 소송은 어떤 어, 법적 그 제기 기한에 제한이 있습니다. 어, 유류분 반환 소송은 소멸시효에 제한이 있고 상속회복 청구 소송은 제척기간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간을 염두에 두고 소송을 제기를 하셔야 되는 것에 반해서 상속재산 분할 심판은 상속분할이 완료되지 않은 상태라면 언제든지 제기할 수 있는 기간에 제한이 없다는 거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상속소송의 대부분인 상속재산 분할 심판과 유류분 반환 소송과 함께 또 이제 상속회복 청구 소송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어, 저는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